환복하는 우리, 아, 환복이 아니죠. 예, 무장하는 우리 서장로님. 양평까지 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산곡동에
양평에
솥뚜껑이 왔습니다. 저희는 기본 닭볶음탕 2인분에 라면 사리하고 우동, 아, 우동이 아니라 예, 어묵 사리 시켰습니다. 그죠? 자, 오늘은 양평에서 유명한 솥뚜껑 닭볶음탕 산곡동 인천에 생겨가지고 남편이랑 부흥회 이후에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는 기본 솥뚜껑 닭볶음탕 2인, 1인당 15,000원이고요. 우리가 추가한 거는 5대, 아, 저기 야마도라. <laughs> 어묵하고 예, 라면사리 추가했고요. 저는 그냥 밥하고 같이 먹고 남편은 볶음밥 먹는 됩니다. 자, 돈은 생일 맞아서 원래 양력이 아닌데 서장로가 되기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장로. I love you.
나온 거라서요. 5분만 기다리시면 되고요.
조벌 후에 5분만 기다리면 됩니다. 와. 5분 후에 먹으라고 타이밍 세팅해놨습니다. 그죠? 배보다 배꼽이 더 커. 진짜 솥뚜껑이네. 맛 어때? 닭도리탕.
너무 맛있어.
닭도리탕 국물이 배갖고. 닭도리탕에 라면은 처음 먹어봐, 그치? 부대찌개 이후에. 서장로 최애 라면. <coughs> 어때?
응?
짭?
응.
아니, 오늘 일일 알바. 오, 오, 다리.
정밀묘사.
뜨거워서.
아, 좋아. 매칼합니다. 아.
One heart, One heart.
하트. I love you 장로님. 알바 언니 thank you. 찌그러진 하트. 우리 사랑 찌그러졌나 봐.
덜 사랑.
덜 사랑해.
어우,
어때? 그게 제일 맛있지?
<laughs> 맛있어.
이 자린고비 누룽지 박박 긁어서.
빡빡 긁어서 우르르 찍으면
서서 공략. 대포집 같아. 아유, 며칠 굶은 사람 같아. 주걱 신고. 아우, 매워. 콕으로 마무리. 아우, 매워. 자, 구독자한테 인사하세요. 구독, 좋아요, 계좌이체는 사랑입니다.
바이바이.
Have a nice night.